저는 치아를 포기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고민도 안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어, 정말 오랜만에 촬영하는 것 같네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중간에 연말이랑 새해 잘 보내셨나요?
뭐 똑같죠? 뭐 요즘에 저기 뭐 코로나니까 뭐 밖에 잘 나가서 못 나가고 하니까 가족끼리 뭐 조용히 보내는 거죠.
못 나가고.
뭐.
오늘 이제 뭐 최근 많이 유행하고 있는 밸런스 게임? 이런 걸 해볼 건데, 정 원장님 밸런스 게임 뭔지 아세요?
네. 네. 어, 뭐, 뭐 정하는 거 아니에요? 둘 중에? 뭐, 뭐 이상형 월드컵 이런 건가?
네. 뭐 그런 거랑 비슷한데 뭐 이제 둘 중에 하나 뭐 이렇게 결정해야지 뭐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고 뭐 이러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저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.
네. 뭐 순발력으로 하는 건 아니죠.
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나마 순발력이.
네, 순발력만 아니면 돼요. <laughs>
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내 진료 분야의 명의가 될 것이냐, 현금 백억을 받을 것이냐.
백억?
네.
어, 고민이 되네.
저는, 저는, 저는 그냥 현금 백억.
뭐, 뭘 어떻게 할 것 같아? 현금 백억?
네.
네. 어, 명의가 어느 정도 수준의 명의를 얘기하는 거예요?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. 야, 우리나라 최고?
진료. 그렇죠. 우리나라 최고.
우리나라 최고? 그럼 우리나라 최고 하죠, 저는. 네.
어, 왜 우리나라 최고? 이, 이유가 있어야죠, 이유가.
네? 어, 그 명예. 그 명예.
아, 명예.
음, 음.
돈보단 명예다.
뭐, 저기 돈 벌어봐서 아시잖아요. 별 의미 없.
아직 안 벌어봐서 잘 모르겠는데요.
<laughs>
<laughs>
명예가 중요하죠. 그래도.
제가 이제 최근에 그 인터넷 막 하다가 본 짤 중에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다고 막 그러잖아요.
네.
그 짤 보셨어요, 혹시?
못 봤죠.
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다면 그 돈이 부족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.
네.
그 돈이 부족한 거라고.
어. <laughs> 그러면 이게, 어, 현금이 백억이 아니라 뭐 일조?
<laughs> 아니, 생각을, 아니, 생각을 해보세요.
일조? 이러면은 이거 선택을 하지.
현금 백억이면 이거 은행에다 넣어놓으면 요즘, 어?
음.
고금리 일 년에, 일 년에 이억이에요.
일 년에 이억. 연봉 이억.
그러면 연봉이 이억이란 말이에요.
네.
아무것도 안 해도. 근데 백억은 그대로 있어.
아이, 그래도 저기, 그래도 그, 그걸 잃었네. <laughs> 우리나라 뭐 저기 일 인자면은 저기 뭐야, 그렇게 할 수 있죠. 그래도. 어.
아,
아니, 백억이라서 그런 것 같아. <laughs>
백억이라서? 이백억?
그래도. 음, 음.
아, 천억.
아, 천억은 조금 고민이 된다.
<laughs>
모든 거 다 돈으로 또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어...
그렇죠. 어차피 맥도날드 햄버거 먹고 또 길거리에서 포장마차에서 삼천 원짜리 떡볶이 먹다가 어, 떡순이 모듬 이런 거 만 이천 원짜리 혼자 있어도 시켜 먹고 좀 이렇게 배달비 한 삼, 사천 원 내더라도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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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삶의 퀄리티가 좀 좋아졌다.
음, 그래도 맥도날드에서는 쉑쉑. 네. 어, 네. 어. 네. 음, 퀄리티가, 근데 이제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백억 수준으로 넘어가면 백억이든 이백억이든 막,
그럼 쉑쉑 말고 고든 램지 버거를 먹겠죠.
어?
<laughs> 고든 램지 버거를 먹겠죠.
그런 게 있, 고든 램지 버거가 있어요?
이번에 들어왔어요.
어, 버거 하나에?
그래서 그 삼만 오천 원인가? <laughs>
아, 그거는 좀 너무, 너무 오바다.
아, 요즘에 갖고 유튜브에 보면 그
먹으면 다 똥으로 나오는 건데. 최근에 빅맥 먹어봤어요?
네, 최근에 안 먹어봤어요.
최근에 안 먹어봤어요?
네.
먹어봐.
<laughs>
깜짝 놀래. 너무 맛있어갖고. 이것저것 요즘 수제버거 막 나와서 그거 이제 먹다가 그러다가 진짜 오랜만에 딱 빅맥이나 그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,
아, 새우버거. 롯데리아는 새우버거죠.
새우버거. 아, 저는 불고기 버거를 좋아해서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우리가 그 맛을 잊고 있으니까.
약간 우리 아이의 진학, 치대를 보낼 것인가 의대를 보낼 것인가. 저는 애가 없어서
음. 좀 뭐, 그게 애 마음이죠 뭐. 내가 보낸다?
부모가 예.
그럼 저는 한번 의대를 보내보고 싶어요.
아, 그래요?
예. 왜냐면 내가 안 해본 거니까. 만약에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내라 그러면 저는 치대를 보내죠.
그러겠죠.
예. 왜냐면 이제 <laughs> 어, 당연히 그렇죠.
물려줘야 되니까. <laughs>
이제 뭐 치대 가면은 그래도 나름 성골인데 이제.
그렇죠. 성골이죠.
예.
우리 아빠가 치과 의사야.
우리 옛날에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런 거 좀 있었거든요.
그렇죠.
예. 동기 중에 누구는 막 아빠가 무슨 어디 병원 병원장이라더라. 그때 약간 소외감 있고 좀 그랬었거든요. 내 자식이 치대 가면 좀 그런 건 있겠죠? 그러니까 이제 뭐 도와줄 수가 있으니까 뭐 물려주고 이런 것보다 옛날에 그 뭐 그거 있잖아요.
그렇죠.
그 우리 하다못해서 이제 치과 치대 다니면서 뭐 이렇게 실습하고 하면은 치아를 구해야 되잖아요.
맞아. 치아를 구해야
왜냐면 사람 치아에다가 이거 뭐 할 수가 없으니까. 근데 이제 발치 치아, 발치 치아를 갖고 우리가 이제 실습을 하는데 사실 발치 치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
그죠.
예. 근데 막 구걸하러 다녀야 되는데, 예.
<laughs> 치과마다 돌아다니면서 구걸하러 다녀야지.
어, 어, 구걸하러 다녀야 되는데 사실 그게 뭐, 뭐, 뭐 가서 이제 뭐 후배 좀 도와줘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구걸하고 다니는 건데, 뭐 보면은 거의 뭐 그래도 우리 동기 중에도 치과 의사 아빠를 두고 있는 그 애들이 몇 명 있었거든요.
그렇죠. 이만큼씩 가져와서 나눠주잖아.
그럼 걔네들이 걔네들이 한 몇백 개 가져와. <laughs> 걔네들이 다 나눠주고 뭐 해서 그걸로 이제 뭐 충당했었었는데 그 엄청 부러웠죠.
그러니까
그러니까 별거는 또 아닌데 걔네가 또 그거 딱 나눠주면서 그 어깨에 뽕 딱 들어가고.
그런 거 있죠.
음. 자, 삼 번.
그렇죠.
강남역 치과.
제주도의 유일한 치과.
네.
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?
제주도의 유일한 치과니까.
무조건 저는 제주도.
그쵸, 제주도죠. 유일한 치과인데 뭐 다 먹, 거기 다 먹겠네.
네. 울릉도, 울릉도.
아, 그러면 강남역이지.
울릉도 잘 모르죠.
모르죠.
네.
아니 근데 이제 울릉 제주도만 돼도 그게 있잖아요. 그래도 좀 약간 기반 시설이나 이런 게 발, 이렇게 있어서 거기 살기가 좀 괜찮단 말이에요.
음.
이게 울릉도만 돼도 거기 안에 유일한 치과면 그래도 예, 이거 이걸로는 그렇게 막 그래 나쁘진 않을 텐데 문제는 거기서 뭐가 아무것도 없잖아요.
음.
우선 쿠팡이 안 될 거 아니에요.
울릉도가 쿠팡 안 되죠. 네.
쿠팡이 안 되면 못 살아요.
음. 쿠팡? 될, 될 수도 있지.
아, 새벽 배송 안 될 거예요.
울릉도 그 무시하고 그러면 안 되죠.
아니요, 아니요. 새벽 배송 안 돼요.
어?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 많이 시켜요? 쿠팡?
새벽 배송 엄청 시키죠.
<laughs>
<laughs> 아무튼 이거는 무조건 제주도의 유일한 치과다. 음. 아, 이거 다음 질문. 이거는 한 가지를 포기해야 한다면 건강한 치아와 풍성한 모발. 저는 치아를 포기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고민도 안 합니다.
그, 그치. 네. 아, 내가? 내가 뭘 포기하냐? 어, 뭐, 치아야, 뭐, 너가 치료해주면 되고.
그러니까 아니, 치아야 임플란트 하면 되는데 아, 머리는 빠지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어, 어, 어.
이거는.
머리 이렇게 심는 게 또 한계가 있으니까.
아, 아, 이게 만약에 심는 것도 딴 데서 빼가지고 옮겨 심는 거잖아요.
어.
근데 아예 없으면 어떻게 심어?
그렇죠. 어. 그렇지.
치아는 아예 없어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잖아.
음.
어떻게든 된단 말이야.
틀리, 저기 뭐야, 가발, 저기, 가발 써야 되니까.
그러니까 아, 그거 아닙니다.
어. 그렇지.
안 돼.
어.
아, 이거는 고민할 필요도 없이 치아를 포기한다. 오 번. 이번 설 명절 직원들에게 보너스를 준다, 안 준다.
어, 뭐, 줘야죠.
이거는 주죠.
원래 주고 있잖아요. 예.
원래 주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오늘 뭐 밸런스 게임 좀 해봤는데 어떠셨어요?
예.
이분 좀 풀리셨나요?
음, 재밌는 것 같아요.
네.
예.
뭐 이런 거 하면은 뭐, 아, 현금 백억 있으면 좋겠다.
음.
이거 은행에, 내가 방금 계산해봤는데 은행에 너도 천오백만 원씩 나오네.
그렇죠.
좋네. 마음에 드네. <laughs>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